안녕하십니까, 꼬들입니다. 오늘은 지인이 제공해준 벤츠 E220d 4matic AMG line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전문적인 리뷰가 아닌 의식의 흐름이 이끄는 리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벤츠 차주분을 모셔왔습니다. 이 차가 뭐죠?
E220D 4MATIC입니다.
C클래스인가요? E클래스인가요?
E클래스고요. AMG 라인이라 외관은 좀 다른 거고 차이가 있어요.
그럼 전에 타던 차는 뭐였어요?
전에는 미니 쿠퍼를 탔었고 한 5년 정도 탄 것 같아요.
미니 쿠퍼는 디젤이었나요? 휘발유였나요?
그때도 디젤이고 지금도 디젤.
뭐 특별히 디젤을 선택하신 계기가 있나요?
사실 저는 디젤 고려하면서 제일 큰 거였던 거는 연비 이런 거 말고 mid trim인지 그리고 AMG 라인인지 뭐 이런 외관이랑 trim을 좀 고려를 했고요.
지금 뭐 음악은 들을 수 없지만 스피커는 어때요? 사운드 괜찮나요?
사운드는 제가 평소에 빵빵 틀어놓고 다니는 스타일 아니어서 사실 크게 고려하진 않았고 사운드는 나쁘진 않아요.
벤츠가 이 버추얼 콕핏인가요?
아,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 잘 모르나요?
아, 버추얼은 아니에요.
버추얼 아니에요.
네, 이것도 좀 단계가 있어가지고 350 이상 들어가야 버추얼.
이 승차감은 어때요?
승차감은 제가 워낙에 전에 탔던 게 너무 승차감이 안 좋기로 유명한 <laughs> 거였기 때문에
미니 쿠퍼 D죠?
네, 승차감은 훨씬 더 저한테는 체감하기로는 좋아졌죠.
저도 운전해봤는데 엄청 튀더라고요.
네, 노면을 그대로 읽으니까. 근데 이거는 그래도 저번보다는 좀 안정감 있게.
한 달에 유류비 얼마나 들어요?
한 달에 저는 키로수로 하면 17km 정도 달리는 것 같은데 왕복하면 한 36km씩 한 달 했을 때 거의 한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특별히 벤츠, BMW, 아우디가 있는데 벤츠를 선택하시게 된 동기가 있나요?
사실 미니는 BMW 계열이어서 조금 비슷할 것 같았고 좀 다른 걸 타보고 싶었어요. 가장 큰 이유는 디자인이 좀 한몫했다고 생각해요.
아, 디자인. 벤츠 마크가 한몫하잖아요.
네,
독일 감성, 고급차. 특히나 여자들은 벤츠를 좋아하더라고요. 삼각별. 그것도 한몫하나요?
그렇죠. 일단 여자들이 선호하는 브랜드 중에 제일 큰 1위를 차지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고요. BMW는 좀 남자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걸로 생각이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디자인보다는 주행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BMW가 더 남자들한테는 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할인 얼마나 받았는지는 밝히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할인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으셨군요.
벤츠가 할인을 안 해주기로 좀 유명한데 그때 좀 기회가 좋아서 할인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처음 탔을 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일단 너무 좋은 차라 겁이 났고 뭔가 주차를 할 때도 그 전에 탔던 것보다 좀 차체가 커져가지고
네.
좀 주차하기가 힘들었는데 이게 센서가 또 예민해요. 그래서 센서가 마구 울려서 더 겁을 먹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카푸어는 아니죠?
네, 카푸어는 아니고 <laughs>
먹고 살만하세요?
네, 먹고 살만합니다.
벤츠가 좀 소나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네.
그래서 별로 디자인이 구형께 낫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실 구형보다 지금 게 더 마음에 들고요. 이게 디자인이 아무리 뭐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하더라도 신형은 못 따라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사실 벤츠는 이렇게 좀 고급감이 좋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좀 고급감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뭐 그렇게.
아무래도 이제 S클래스 이상에서는 좀 빛을 발하겠지만 E클래스다 보니까 원가 절감 측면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중에 S클래스로 뭐 바꾸실 생각은 있으세요?
S클래스로는 바꾸고 싶은 생각은 지금은 좀 끌리긴 하지만 아직은 없어요. 왜냐면 다른 차도 좀 타보고 싶어가지고.
EQS 이런 거. 2000, 아니 그게 1억 7,700? 1억 7,700 하더라고요.
네.
굉장히 좀 멋있어 보이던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벤츠는 한번 타봤으니까 이제 다른 차를 좀 타보고 싶어서.
뭐 롤스로이스?
그렇게까지는 제가 돈이 없습니다. 다음 차는 전기차로 한번 바꾸고 싶기도 하고, 전기차 중에서도 이제 좀 고를 우선순위는 아무래도 외관?
이게 디젤인데 상당히 정숙해요.
네, 안에 있을 때 음악도 잔잔하게 틀면 거의 밖에 이제 소음은 들리지가 않는 수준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디젤이 모두 휘발유급 정도 될 정숙성이어서 같이 놀라기도 했었는데 이게 상당히 정숙하네요.
네.
이게 뽑은 지 얼마나 됐죠?
이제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차를 많이 아끼시나 보네요.
아무래도 주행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차가 많이 상하진 않은 상태고, 이제 주로 또 시내 운전을 하다 보니까 험하게 탈 일이 많이 없었어요.
번호판을 가리길 원하셔서 빈티지 가리개로 가렸습니다. 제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장은 4940mm, 전폭은 1860mm, 전고는 1475mm, 축거는 2940mm입니다. 1950cc 4기통 디젤 엔진이며 자동 9단 미션, 상시 사륜, 194마력에 40.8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터당 13.2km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휠을 보실까요? AMG 휠이 멋있죠? 가운데 원형 링이 껴있는 것은 전 호불호 중 호입니다. 휠은 19인치로 피렐리 런플랫 타이어를 출고 때 껴줬는데 작년 12월 중순에 P Zero all season 타이어로 교체하였다고 합니다.
둘러보면 곡선미도 세련되었고 디자인이 AMG 스타일이라서 익스클루시브나 아방가르드보다 더 센서티브합니다. 트렁크를 보시겠습니다. 킥으로 트렁크가 열릴까요? 열심히 차보았지만 <laughs> 열리지 않네요. 없다고 합니다. 버튼을 눌러 열어보겠습니다. 리뷰한다고 깨끗하게 정리한 것 같습니다. 공간을 보면 골프백 3개는 넉넉히 들어가겠네요. 아니, 4개는 들어갈 것 같네요. 생각보다 넓은 느낌입니다. 내부를 보겠습니다. 운전석을 타보면 내부 인테리어는 동급 최강의 디자인입니다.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모던함이 묻어나옵니다. 스티어링 휠도 AMG 디자인의 D컷이고요. 칼럼식 변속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수석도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멋지게 들어갔고요. 뒷좌석을 타보겠습니다. 생각보단 넓진 않고요. 뒷좌석 공간은 그랜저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G80도 사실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 뒷좌석은 주먹 하나는 들어가네요. 앞좌석을 보면 이렇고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